일품 미적분학원 이백구십구 번 문제입니다. 문제를 그림으로 일단 표시를 해보면 x 세제곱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일, 영이 있습니다. 그랬을 때 y축의 평행선을 긋고 만나는 점이 피 원, 그러면 이건 일, 일이 되겠죠. 여기서 이렇게 접선을 그어서 이것이 x축과 만나는 점이 에이 투, 다시 위로 올려서 또 네, 접선을 그어서 만나는 점이 에이 쓰리 이렇게 된 겁니다. 그랬을 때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것이 뭐냐? 여기가 에이 원인데 에이 원, 피 원, 에이 투의 넓이를 쭉 계속 더해 달라는 겁니다. 그러면 어, A, 요 처음에 일, 일에서의 접선은 y 다시가 삼 엑스의 제곱이므로 접선의 기울기가 삼이 되어서 어, 삼 엑스 빼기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에이 투는 삼분의 이, 영이 되고 이때 피 투는 삼분의 이, 이십칠분의 팔이 되어서 어, 기울기는 어, f prime 삼분의 이가 삼 곱하기 구분의 사가 되어 삼분의 사가 됩니다. 그래서 접선은 삼분의 사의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더하기 이십칠분의 팔이 되므로 삼분의 사엑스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어, 십육이 됩니다. 그러므로 에이 쓰리는 어, 구분의 사, 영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에스 원이라는 것이 뭐냐면 에이 원, 에이 투, 피 원의 넓이이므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면은 삼분의 일, 높이가 일이 되어서 육분의 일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에스 투는 어, 에이 투, 피 투, 에이 쓰리의 넓이므로 에이 투, 에이 쓰리 사이의 거리가 어, 구분의 이가 되고 그 다음에 높이는 이십칠분의 팔이 됩니다. 그래서 날리면 이백사십삼분의 팔이 됩니다. 그래서 이것은 등비수열이 되므로 공비는 어, 이백사십삼분의 팔 곱하기 육이 되어서 어, 삼, 이, 육, 팔십일, 팔십일분의 십육이 됩니다. 그래서 알이 팔십일분의 십육이 되어서 어, 구하는 넓이는 일 마이너스 팔십일분의 십육의 초항 육분의 일이 되죠. 그래서 육분의 일 곱하기 육십오분의 팔십일이 되므로 삼, 이십칠, 이가 되어 백삼십칠분의, 아, 백삼십분의 이십칠이 되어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.